지난 이십사일 해군본부에서 올해 첫 SMART Navy 추진평가회의를 개최했는데요. 지난해 종합 추진 결과를 평가하고 올해 분야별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올해는 속도감 있는 SMART Navy 구현을 위한 추동력 강화와 전장기능 지능화 추진 기반 여건을 조성하자고 했습니다. 이어 선제적 기술 적용을 위한 자전적 연구개발 소요 발굴 체계를 구축하고 하나의 팀으로서 해군과 해병대, 해양경찰의 협업 강화는 물론 대내외 공감대를 형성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군내 확산 차단을 위한 긴급 대책회의도 실시했습니다. 군은 단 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더라도 전우 모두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에 선제적 대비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개개인의 경각심과 철저한 방역지침 준수를 강조했습니다.